거제 장승포 국가관리묘역 지정 기념식이 십 일 거제 장승포 국가관리묘역에서 거행됐습니다. 기념식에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변광용 거제시장과 황기철 국가보훈처장, 옥영문 거제시의회 의장, 장승포 국가관리묘역 안장 유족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국민의례, 헌화분향, 경과보고, 엠오유 협약서 교환, 감사패 증정, 기념사, 축사, 추모헌시 낭독, 축하공연, 제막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지난 칠월 육이오 전쟁에서 산화한 호국영웅들이 잠들어 있는 장승포, 일운, 둔덕, 연초, 하청 다섯 개 충혼묘지가 경남 지역 최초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된 것을 기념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날 거제시와 경남동부보훈지청은 다섯 개 국가관리묘역에 대한 관리와 활성화를 위한 협약을 맺음으로써 공동 노력의 뜻을 모았습니다. 또 육군일병 고 이균석 씨의 조카인 이원준 씨가 추모 헌시를 낭독해 참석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변광용 시장은 축사를 통해 지역 내 다섯 개 충혼묘역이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돼 국립묘지에 준하는 지원과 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됐다며 안장자의 명예를 높이는 계기가 돼 다행이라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